안녕하세요. 쓸데없이 공부 많이 하는 언니들 쓸공언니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글로벌 경제 감각을 관리해드리는 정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과 함께 경제 공부하는 최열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 쓸공님들, 아유, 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팟캐스트 언급이 조금 없었는데, 팟캐스트로 들어오신 쓸공님들이 되게 많아요.
네. 맞아요. 팟빵을 넘어섰죠?
예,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기술적인 게 아직 미흡해가지고, <laughs> 무슨 이렇게 댓글 같은 거 달아주신 게 이제 댓글이 3개 있는데, 팟캐스트에는.
<laughs> 네.
<laughs> 거기에 답변을 못 하겠는 거예요. 답글을 못 달아.
맞아. 팟캐스트가 이게 user friendly 하진 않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댓글에 대한 답글이 없더라도 조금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네.
<laughs>
<laughs> 방송에서 가끔 언급을 드릴게요.
네, 그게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 책 읽기 두 번째 시간이죠.
네, 맞아요. 지난 첫 시간에 저희가 돈은 인격체다. 그래서 이제 각기 다른 품성을 가진다는 그런 돈의 속성과 그리고 저자인 이제 김승호 회장님이 말씀하시는 부자의 조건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요.
네, 그래서 요약해보자면 정당한 방법으로 차곡차곡 모은 돈이 좋은 돈이다.
맞아요.
그 다음에 부자의 조건 세 가지, 집, 비근로소득, 그 다음에 마인드, 욕망절제 마인드, 그 세 가지였죠.
예. 마인드. <laughs> 우리 그거는 충족했잖아요.
그쵸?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돈에 대한 철학적인 이야기에 집중을 했었다면 오늘은 좀 더 실질적인 이야기를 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오늘은 바로 돈을 다루는 4가지 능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와, 이거 네 가지로 많이 분류가 되네.
그치.
그죠?
<laughs> 네. 제 생각에는 이분이 말씀하신 요 4가지 능력을 우리가 잘 소화를 시킨다면, 우리도 경제적 자유로 가는 그 길목의 초입, 보자.
네. <laughs> 초입이야. <laughs> 한복판이 아니라 초입이야.
초입에는 접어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궁금하실 테니까 바로 이제 그 4가지 능력을 공개할게요.
네.
바로 돈을 버는 능력, 모으는 능력, 유지하는 능력, 그리고 마지막으로 쓰는 능력입니다.
네. 아.
자, 개인에게 돈이 들어오는 그 순간부터 나갈 때까지 내 수중의 돈을 어떻게 관리하냐. 그 방법을 네 가지로 분류한 거네요.
그쵸. 예.
네.
돈을 관리해야 하는 전체 이제 사이클을 살펴보는 것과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돈을 버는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돈을 버는 능력은 사실 개인마다 좀 다 다르잖아요.
그쵸? 예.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이제 월급을 받아서 돈을 벌 수도 있고 또 사업을 할 수도 있고, 개인의 능력에 따라서 이제 다른 방법으로 돈을 벌겠지만 이 돈을 버는 능력과 관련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중요한 돈의 속성이 있거든요.
네. 음, 네. 뭐죠?
바로 일정하게 들어오는 돈의 힘입니다.
아,
네. 보통 우리가 이제 경제적 목표를 세우세요 하면 100억 부자 이런 식으로 내가 앞으로 가질 돈의 총액을 기준으로 삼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게 참 이 비슷한 게 이제 공부할 때 그냥 무조건 목표 잡으라 나 다음 시험 100점 맞을 거야. <laughs> 뭐 이런 거지 약간.
<laughs> 서울대 갈 거야.
<laughs> 어, 서울대 갈 거야. 그냥 무조건.
<laughs> 그쵸. 사실 이 진정한 경제적 자유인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부 부자의 조건에서 설명한 것처럼 100억 부자보다는 매월 500만 원의 일정한 소득, 이게 더 적합한 목표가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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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사실 100억짜리 건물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다 공실이야. 그래서 <laughs> 월세를 하나도 못 받아서 들어오는 돈은 0원이면 그게 경제적 자유인이 아니잖아요.
예. 어머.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든 순간이거든요.
아니, 근데 100억짜리 건물을 가지고 있는데 도대체 어떻게 세입자를 받아들였길래 <laughs> 100억짜리에서 0이 될 수 있어?
네. 네. 아, 너무 과한 표현이었나요?
극단적인 예입니다.
<laughs> 그러네요. <laughs> 예시로 살펴본 거예요.
자, 예, 맞아요.
네.
자, 현금 흐름이 일정하게 유지되어야만 경제적으로 삶이 윤택해진다는 건데요.
네. 그쵸. 책에서는 이 정기적이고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수입은 보통 그 액수의 100배 규모 자산의 힘과 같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와, 100배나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내가 500만 원의 월급을 정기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다.
오, 어, 네.
나는 그러면 이제 5억짜리 자산을 가진 거랑 똑같은 거죠.
오, 그렇구나.
예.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이야기를 했지만 이 500만 원의 현금 흐름이 젊을 때는 내 노동에서 나와도 충분하겠지만 이제 나이가 들어갈수록 내 자산에서 이 현금 흐름이 나와야지 경제적 자립도 측면에서 통제력이 높아진다는 점도 잊지는 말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맞아요. 이게 일단 나이 들면은 이제 체력이 떨어져가지고 돈 벌 힘도 많이 떨어져.
맞아. <laughs> 맞아. 누구 밑에서 어떻게 일해.
<laughs> 그치. 좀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유교 사상 사회에서는 조금 힘들지.
힘들죠.
그래서 이제 나이가 들수록 투자가 중요해지는 이유기도 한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이게 뭐 회사를 우리가 계속 다닌다고 보면 뭐 그만두고 말고 내 의지대로 결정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네. 그쵸.
주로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내 위에 분이 결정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들었을 때 그런 통제력, 나의 그 현금 흐름의 통제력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투자를 통해서 자산을 만들어 놓고 그 투자 자산을 통해서 일정하게 들어오는 돈을 만들어 놔야 하는 거죠.
음. 아, 참 이상적인 상태긴 하네요. <laughs> 이상적이다.
그쵸. 아, 근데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못하는 거래요.
네. 맞아.
어쨌든 미국 같은 경우에는 강제적으로 연금을,
그쵸. 사회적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연금을 쌓아놓고 나중에는 그걸 돌려주는, 현금 흐름으로 돌려주는 그런 제도들이 마련이 돼 있는데 반해서 우리나라는 사실 그 연금 제도도 되게 미흡한 부분이 있고 개인적으로도 이 현금 흐름에 대한 어떤 가치관이 아직 분명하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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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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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게 약간 이 어떤 국가와 사회의 숙성도를 조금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게 중국도 그렇게 나라를 못 믿어가지고 G2인데도 <laughs> 나라를 못 믿어가지고 그냥 자기 그 금으로 쌓아놓고 막 그런다잖아요.
어, 맞아. 맞아요.
예. 근데 이제 국가에 대한 국가 시스템에 대한 신뢰도가 좀 중요한 어떤 요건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면에서.
맞아요.
예.
그래서 이 일정하게 들어오는 그 돈의 힘을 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예.
책에서는 이제 이 외에도 이제 김승호 회장님의 투자 팁이라고 해야 하나? 그리고 투자 기준 이런 것도 자세하게 소개가 되어 있어서 궁금하신 분들은 좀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오. 네. 네.
저는 이제 오늘 방송에서는 돈을 버는 능력 중에서도 규칙적으로 들어오는 돈의 힘에 대한 이야기를 좀 강조를 드리고 싶어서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능력으로 넘어가면 돈을 모으는 능력인데요.
네. 네. 뭐 사실 주변에 뭐 얼마나 엄친아 엄친딸들 많으십니까? 그죠?
그쵸.
<laughs> 그 능력이 뛰어나셔가지고 돈을 많이 버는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이 다 부자는 아니거든요.
네. 맞아요.
예, 많이 버는 만큼 또 많이 쓰시고 또 시간이 없다 보니 모으는 것에 시간 할애를 못해서 투자를 잘 못하신다든지 뭐 그런 분들을 보면 좀 안타까운 면도 있거든요.
그쵸. 맞아요. 사실 저도 고백을 하면 <laughs> 개인적인 고백.
네. <laughs> 네.
예, 결혼 직후에 이제 맞벌이를 했었을 때 현금 흐름이 지금보다 훨씬 좋았어요.
예. 음.
그런데 그 돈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모으질 못했어요.
네. 네. 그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직장 여성들이 왜 못 모으는 이유. <laughs> 왜냐면은 직장 다니면서 옷 사 입어서 그래.
이제 품위 유지비?
<laughs> 품위 유지비. 원래 그렇대요. 공부 잘하고 똑똑한 여성들이 돈을 못 모으는 이유가 이론은 다 아는데 그 이렇게 경쟁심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강하대요.
그래, 나가서 보면은 안 살 수가 없어.
예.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돈을 여성분들이 못 모은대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 외벌이 하잖아요, 저희 집은.
예. 예.
근데 지금보다 그때 사실 더 못 모았던 것 같고, 제가 지금 생각하기로는 인생에서 좀 가장 크게 후회되는 부분 중에 그게 하나거든요.
네. 음. 네. 근데 그 당시에 어쩔 수 없었어. 그 당시에 혼자 유행 떨어진 옷 입고 나갈 수 있었어요? 출근할 수 있었어요?
직장 생활 하면서, 그죠.
<laughs> 안 됩니다.
그리고 직장에서 야근하고 와가지고 외식 안 하고 내가 밥을 지어 먹을 수는 없었거든.
예. 예. 그러니까 된장찌개 끓이고 할 수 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안 됩니다.
아, 너무 슬픈데. <laughs> 저자는 또 우리가 돈을 모으지 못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네.
단언컨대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사람, 물건을 부주의하게 매번 잃어버리는 사람, 작은 돈을 우습게 하는 사람, 저축을 하지 않는 사람, 투자에 대해 이해가 없는 사람은 절대 부자가 되지 못한다.
음. 어. 음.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근데 신용카드 사용 안 하는 사람 거의 없지 않나요?
우리나라엔 거의 없죠.
오, 거의 아, 뭐 현금이 많으니까.
이분은 안 하신대요. 김승호 회장님은 신용카드를 안 쓰신대요. 그런가 부자라.
이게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네.
<laughs>
돈이 많아서 신용카드를 안 쓰느냐? 신용카드를 안 써서 부자가 되었냐?
오래전부터 안 쓰시긴 했대요. 어쨌든 책에서는.
그렇구나.
그래서 이 지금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 사람들 리스트가 과거의 내 모습을 보신 걸까 싶을 정도로 <laughs> 나를 너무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네. 어,
그래서 한마디로 돈을 모으지 못한 사람은 이 돈의 속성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사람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고, 돈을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으니까 모으지 못하는 게 당연하다.
음, 네. 음,
이런 거 같거든요.
그치. 돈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이론적인 거는 뭐 배우긴 하는데, 실제적으로는 가르쳐 주는 데 없잖아요.
그치. 실천사항 이런 거.
네.
그래서 만약 김승호 회장님이 젊은 시절로 돌아가서 부자가 되기로 마음을 먹는다면 이 모으기, 이 저축부터 시작을 할 거다.
네. 네. 네.
나는 이렇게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네.
저축이 없으면 부자가 될 수 없고 저축이 바로 부자가 되는 첫걸음이다.
네. 그죠.
라는 건데요.
일단 시드머니는 있어야지.
맞아요.
빚내서 뭘 할 순 없잖아.
<laughs> 그건 진짜 안 되는 거죠.
<laughs> 어, 진짜.
그래서 돈 모으기의 마중물과 같은 이 종잣돈 1억을 먼저 만들라고 하는데 이 1억 만들기 위한 5가지 규칙을 책에서 소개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되게 근데 이것도 약간 철학적이야.
오.
<laughs> 먼저 첫 번째 스텝이 1억 원을 모으겠다고 마음을 먹는다.
네. 아, 근데 사실 또 한편으로는 이 머릿속에서 뭔가를 구상했을 때 모든 일이 시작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죠?
내가 마음 먹기에 달린 거고.
네. 그쵸.
그리고 두 번째 스텝이 1억 원을 모으겠다고 책상 앞에 써붙인다.
재밌는데? 이거 그거 같아. 서울대 합격이라고 책상 앞에 써붙인다.
이거 써붙인다. 그것도 되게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맞아요.
그리고 세 번째가 신용카드를 잘라버린다.
어, 이거 신용카드를 잘라버린다. 이게 이제 몇 년 전에 그 재테크 카페에서 신용카드 자른 거 인증샷 올리는 그런 게 있었어요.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laughs> 다 그렇게 잘랐는데 몇 달 뒤에 다 다시 새로 만들었대.
<laughs> 그치. 우리가 그리고 한두 개 가지고 있는 거 아니잖아, 신용카드.
그쵸. 예.
그쵸. 그리고 이제 신용카드를 잘라버린 다음에는 통장을 용도에 따라 몇 개로 나누어 만든다.
네. 아, 통장 쪼개기 그 유명한.
통장 쪼개기. 그리고 다섯 번째가 1,000만 원을 먼저 만든다.
그렇군요.
네. 이렇게 참고하셔서 한번 해보시는 거 밑져야 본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이분은 이렇게 하셨구나 생각하시면서 한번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 김승호 회장님은 지금의 지식을 그대로 가지고 25세 청년으로 돌아간다면 종잣돈 모으기를 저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하실 거래요.
네. 네. 재벌집 막내 아들?
<laughs> 그게 무슨 방법이냐면 매달 급여에서 50만 원을 떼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회사의 주식을 사겠다고 하셨어요.
네. 음? 어,
그래서 만약에 20대 쓸공님들 같은 경우에는 투자 기간이 좀 앞으로 많이 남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요 방법도 한번 고려해봐야겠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처럼 이제 40, 50대인 분들은 사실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힘들 수 있겠죠.
<laughs> 음,
이제 이렇게 이제 버는 능력과 모으는 능력을 획득해서 이제 차근차근 내가 잘 모았다고 가정을 하면 그 다음은 내가 가진 돈을 유지하는 능력을 습득해야 하잖아요.
맞아요. 사실 무슨 일이든 시작은 오히려 약간 쉬울 수 있어요.
맞아.
그런데 유지가 더 힘들죠.
맞아요.
다이어트도 빼는 것보다 유지하는 게 어렵잖아요.
그쵸. 저희도 사실 쓸공언니 시작은 굉장히 쉽게 했거든요.
가벼운 마음이었지.
<laughs> 가벼운 마음.
<laughs>
근데 이걸 2년 가까이 지금 유지를 하면서는 매일매일이 챌린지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걸 새삼 이제 우리가 깨닫고 있는데 책에서 이제 하나의 팁은 김승호 회장님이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이분 부자잖아요.
네. 네.
이분이 부자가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매일 하는 일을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이분이 무슨 일을 하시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이메일 확인을 먼저 하고 메일 확인이 끝나면 신문을 읽으신대요.
네. 음.
신문도 한두 개 읽는 게 아니라 세계 곳곳에 여러 신문사를 순례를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그 부자들의 공통점이다.
그쵸. 워런 버핏도 한다고 했고 빌 게이츠도 하고 맞아요.
그쵸? 예, 워런 버핏도 그랬고, 맞아. 그러네. 이거는 꼭 실천해 보셔야겠다.
그쵸.
음.
그리고 이제 신문을 읽고 나서는 야후 파이낸스, 네이버 금융, 한경 컨센서스 같은 경제 사이트들을 둘러보면서 지표들도 확인을 하신대요.
네. 네. 그 날씨 확인하는 거랑 비슷하죠. 예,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그쵸.
네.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본인이 하는 루틴을 공개한 이유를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네.
부자들도 자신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시간을 투자하고 공부를 하고 있다.
네.
이걸 강조하고 싶으신 게 아니었을까 싶더라고요.
음, 그러네요.
이제 부자가 된 후에는 이제 필연적으로 투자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맞아요. 예.
그런데 이 투자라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니까 계속해서 경험하고 공부를 해야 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래서 책에서 김승호 저자는 만약 주식 투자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마치 회사를 경영하듯 그리고 대학 학부 과정을 다니듯 4년은 공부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우리 아직 2년 남은 거야.
그러네. <laughs> 그러네.
<laughs> 아직 주식 투자 못해.
그러네.
<laughs> 네, 쓸공님들도 저희랑 같이 2년 더 공부하신 다음에 <laughs> 그리고 이제 그때 참고하면 좋은 선생님으로 이제 워런 버핏이나 벤자민 그레이엄, 앙드레 코스톨라니 이런 분들이 있다라고 소개를 하고 계셔서 우리 방송에서 다 다룰 분들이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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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같이 이제 4년 동안 우리가 배신하지 않고 <laughs> 잘 공부하면 너무 좋겠죠.
그러네요. 음. <laughs> 그러네요.
이제 드디어 마지막 능력을 습득을 해야 하는데 바로 돈을 쓰는 능력이에요.
이 쓰는 능력이라 하면 물론 이제 제가 말하는 이런 능력은 아니죠. 신나게 쓰는 거 <laughs> 물론 아니겠죠.
그쵸. 나 돈 쓰는 거 너무 잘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야.
예. 음.
그게 아니라 잘 쓰는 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그게 바로 능력이겠죠.
음. 네.
제가 생각했을 때 책에서 이제 쓰는 능력과 관련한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신용카드인 것 같아요.
아.
김승호 회장님은 신용카드 절대 쓰지 말라고 하거든요.
네.
체크카드 쓰라고 하고 있어요.
네. 그 신용카드를 자른다는 이 스토리, 이게 제가 사회초년생 때 한번 해봤거든요.
네. <laughs> 다 해봤어.
네, 좋아요. 네, 잘라봤어요. 좋아요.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나 혼자 할 때 괜찮아. 근데 이제 결혼을 해야 돼. 그러면 뭘 사야 돼.
맞아.
그리고 또 뭐 그렇게 하다 보면 또 뭐 여기서 이 카드 발급하시면 얼마 할인해 드립니다. 이러면 또 만들게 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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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또 이제 애가 태어나. 그 뭔가 또 쓸 일이 또 생겨.
그래.
그, 예.
아이 카드, 아이 생기 있으면서 할인해주는 카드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카드사에서는 인생 주기에 맞춰서 그런 카드들을 만들어서 절대 카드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게 <laughs> 만들어놨어.
맞아. <laughs> 만들어놨어. 이 시스템이 촘촘하게 돼 있어.
맞아. 자, 현대 경제 생활에 필수재라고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신용카드인데 절대 쓰지 말라고요? 이게 가능한가?
네, 아쉽지만 절대 쓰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절대? 와,
왜냐하면 신용카드는 부채잖아요. 물론 우리가 한 달 뒤에 갚을 거긴 해.
그쵸. 네.
그치만 어쨌든 돈을 쓰는 현재 시점에서는 부채를 만드는 거니까.
음, 네.
이 소비를 위한 부채는 아주 나쁜 부채에 속하고, 그래서 신용카드부터 없애야 제대로 된 이제 소비가 일어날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어, 네. 네.
보통 이제 신용카드 회사에서 주는 혜택 때문에, 우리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그 혜택 때문에 신용카드를 많이 쓰거든요.
네. 네. 맞아. 다 이게 결국은 그냥 미끼인데.
믿기죠.
맞아.
이 신용카드사가 영리법인이잖아요.
자선단체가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근데 왜 포인트를 주겠어?
그치.
이게 고도의 영업 상술에 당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사실 이 신용카드 쓰지 말라는 이야기를 예전 김승호 회장님 책에서도 계속 강조를 하고 계셔가지고 몇 번 보기는 한 내용이에요.
네. 어, 네.
근데 어떻게 신용카드를 안 써, 한국 사회에서 이러면서 그걸 따르진 않았죠. 저도 신용카드 계속 쓰고 있었고.
어, 쉽진 않아요. 예.
근데 이번 책에서 이 문장을 딱 보고 저는 신용카드를 잘랐어요.
음.
한 개만 남겨놓긴 했는데 혹시나 해가지고
오, 와우. 그래, 한 개는 있어야지. <laughs>
<laughs> 나머지 건 다 잘랐어요.
아, 그랬구나.
예. 어떤 문장이냐면 이제 현금만 가지고 다니거나 체크카드를 써야 한다.
네.
한두 달을 정말 거지처럼 살아도 약물 중독에서 벗어나듯 미래 소득이 아닌 현재 소득으로 사는 위치로 옮겨와야 한다.
네. 네. 음.
이 현재 소득으로 사는 위치라는 게 저한테는 좀 자극이 되더라고요.
네. 어.
그리고 이 신용카드가 주는 달콤함이 흡사 내가 약물 중독에 빠진 거나 마찬가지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 좀 섬뜩하다고 해야 하나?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번에는 잘났다 내가.
음. <laughs> 잘하셨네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옛날에 학원 다닐 때 선생님이셨는데 그 선생님이 자기는 절대 신용카드를 안 쓴대요.
네. 네.
그래서 차를 사는데 현금을 가방에다가 <laughs> 담아가지고 차를.
몇 천만 원을 들고 가서?
네.
<gasps> 와, 대단하다.
와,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이제 그분이 정말 대단한 의지의 분이에요. 딱 외관상 보면은 한 80년대에서 나왔을 법한 느낌의 그런 <laughs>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
지금, 심지어 굳으신 분이구나. 지금 어떻게 사시는지 궁금하다.
예.
부자가 되셨을까?
예. 그분은 최소한 빚은 없으실 것 같은. <laughs>
<laughs> 왠지 됐을 것 같은.
맞아요.
그리고 이제 쓰는 능력에는 예산 안에서 소비를 하기 위해서 통장을 여러 개로 쪼개라 라는 조언도 나오는데, 예를 들면 이제 통장 1은 정규적인 생활비 지출을 위한 통장으로 쓰고, 월세, 교통비 이런 필수 생활비 있잖아요.
음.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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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통장 2는 변동 생활비, 식비, 쇼핑 이런 거.
어. 에, 에, 에.
그리고 통장 3은 저축 통장, 이런 식으로 예산에 맞게 통장을 쪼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맞아요. 참 이게 중요한 건데.
우리는 이제 그쪽에서 이제 회계 쪽에서 일을 했으니까 회사라는 법인은 우리가 예산을 1년치 예산, 한 달 예산 이렇게 계속 짜고 그 안에서 쓰기 위해서 엄청 관리하는 거를 배웠잖아요.
네. 네. 그쵸. 네. 엄격하잖아요. 또 예산 바꾸려면은 진짜 결제도 많이 받아야 되고, 예.
많이, 그쵸. 그걸 배웠으면서도 내 생활에는 <laughs> 그걸 적용을 못해.
그치. 왜냐면 이 생활이 생각보다 되게 바쁘게 흘러가요.
그러니까.
더군다나 직장을 다니는 여성이라든지 직장맘이거나 예, 우리 나이 때 엄마들은 또 너무 육아에 집중을 너무 과하게 하는 케이스도 있어.
맞아. 맞아요.
그러다가 이제 가정 경제 관리가 또 소홀해질 수 있고.
그쵸.
예.
이게 기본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돈 모으는 거, 돈을 관리한 재정 관리에서 예산을 수립하고 예산 안에서 쓰는 거가 이게 기본인데 이거를 좀 가정생활 내에서는 좀 간과하기가 쉬운데 요거는 꼭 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저는.
옛날 우리 엄마 세대들 보면은 가계부를 꼭 쓰셨잖아요.
맞아.
근데 그게 참 좋은 습관인데 가계부를 이제 그렇게 종이로 쓰면서 손으로 쓰면서 계속 내가 어디에 썼는지 이제 엄마들은 복귀하고 이제 머릿속에서 다 그 계산을 하고 계신 거야.
복귀하고. 예산이, <laughs> 맞아. 요번 달 좀 많이 썼네. 어느 부분에서 이렇게.
예, 맞아. 그러면 결국 쓰는 능력에 포함된 신용카드와 통장 쪼개기의 공통점은 내가 번 돈 내에서 예산을 세우고 그 예산 안에서 사용하라는 거네요.
그쵸. 그게 바로 제대로 된 돈 쓰기 능력의 포인트예요.
음. 그러면 이거다. 예산 세우고 이제 그 안에서 쓰라는 거는 결국 돈을 관리하기 위해서 내 안에 에너지를 좀 남겨놔야 돼.
<laughs> 맞아.
딴 데다 쓰면 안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무 무슨 뭐 노는 걸 좋아한다든지 아니면은 취미생활에 너무 빠져 있다든지 아니면 너무 또 일에만 집착한다든지 이러면 이제 이 능력을 발휘할 여력이 없는 거야.
그쵸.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맞아요. 이게 돈 관리도 사실 일의 어떻게 보면 하나의 분야라서 내가 소진된 뒤에는 아, 에라 모르겠다가 되거든.
음. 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근데 돈을 버는 것도 잘 모으고 쓰자고 하는 건데 너무 또 돈 벌기에만 집중이 돼 있고 관리를 못하는 케이스가 많다는 게 안타까워요.
그쵸. 맞아.
예.
그게 부자가 못 되는 우리나라 고소득층이 부자가 못 되는 이유겠죠.
그치. 그쵸. 근데 이제 뭐 우리나라 경제에는 이바지 하시겠지 많이 쓰니까. <laughs>
<laughs> 그러니까 <laughs> 감사한 건가?
세금도 많이 내고.
<laughs> 맞아. 자, 이제 이렇게 오늘은 돈을 다루는 4가지 능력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개인 생활에 그리고 가정 생활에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한번 적용을 좀 해보시면 이거는 좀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분야긴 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통장 쪼개기 이런 건 사실 되게 어려운 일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죠? 예. 그래서 게임을 할 때 보면 퀘스트를 하나씩 이루면서 능력을 습득하잖아요.
그쵸.
예. 요새 육각형 인간 뭐 이런 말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능력치 이렇게 모양.
맞아요. <laughs> 골고루, 골고루 이제 능력치를 갖춘.
<laughs> 그래서 예, 골고루. 그래서 우리 쓸공님들도 아직 이 능력을 모두 모으지 못하셨다면 지금부터라도 이 퀘스트를 하나씩 통과하시면서 돈을 다루는 4가지 능력을 모두 습득하시고 경제적 자유라는 최종 목표에 도달할 수 있기를 저희 쓸공언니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네, 다 같이 쓸공합시다.
즐거워합시다.